기도하고 아멘.
이번 주 토라포션은 봐이가쉬입니다. 봐이가쉬는 그리고 그가 가까이 다가갔다 라는 뜻으로 유다가 요셉에게 나아가는 모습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봐이가쉬의 가쉬는 나가쉬의 어근을 두고 있습니다. 나가쉬는 히트파일 동사로 상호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접근하다는 뜻과 끌어당기다 라는 뜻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나가쉬라는 단어를 통해 내가 나아가지만 그와 동시에 누군가 나를 당기고 있다. 즉, 나의 의지와 주님의 의지가 연합되고 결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아가 더 이상 나의 의지가 아닌 주님의 의지로 되는 것을 뜻합니다. 이 봐이가쉬 주간에는 나가쉬를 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의지를 가지고 한 발을 내디딜 때에 주님께서 끌어주시고 밀어주시는 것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먼저는 나의 의지를 이 거룩한 일에 작동시켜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부르심과 비전의 역할입니다. 지난주 미케츠 토라포션에서는 세상의 끝날에 있을 기근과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이방인들은 기근, 환란을 통해 주님께로 돌아오지만 유대인들이 돌아옴에 있어서는 예수님의 지혜와 청지기들의 수종이 필요합니다. 주님을 신뢰함으로 구속사에 수중드는 일, 이것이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유다는 아버지에 대한 사랑과 동생 베냐민을 향한 연민으로 나가쉬를 실천합니다. 요셉을 팔 때 하는 달라진 유다의 모습에 주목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에서는 요셉에게 탄원하는 유다의 모습이 나옵니다. 여기서 유다가 변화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유다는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게 됩니다. 두 아들을 잃고 며느리를 통해 자녀를 얻게 되는 등 여러 가지 일을 통해 유다는 아버지 야곱의 마음을 헤아리게 됩니다. 이런 유다의 모습을 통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될 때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말라기서 사 장 말씀과 같이 마지막 때에는 자녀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 돌이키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유다의 모습을 통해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게 된 유다는 요셉의 마음을 격동시키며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게 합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 돌이킬 때에 요셉과 같이 예수님의 마음이 격동케 되며 예수님이 우리에게 더욱더 분명히 계시될 것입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 되어 한 새 사람이 되는 마지막 때에 있을 구속사의 절정의 순간을 나타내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유다가 변한 두 번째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 나타내기입니다.
달리 말해 유다에게서 나타난 메시아성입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삼십삼 절에서는 아버지 야곱에게 베냐민을 자신이 책임질 것이라 하며 요셉에게는 베냐민을 대신하여 자신을 종으로 삼으라고 합니다. 이는 담보와 대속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이러한 유다의 모습에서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타인을 살리신 예수님의 형상이 나타납니다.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가 목숨을 내어주는 그 사랑으로 지체들을 사랑하고 세상을 섬길 때에 예수님께서는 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당신을 계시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메시아성을 회복할 때에 예수님이 계시될 것입니다. 유다가 아버지 야곱의 마음을 헤아리고 동생 베냐민을 대신해 자신을 담보로 내어줄 때에 요셉이 자기의 정체를 드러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메시아성을 나타낼 때에 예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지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목숨 다해 섬기는 그곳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계시하시기를 넘어 폭로하십니다. 사랑이 식어져가는 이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는 이러한 사랑을 찾고 계십니다. 메시아성을 가진 교회는 예수님 자신을 폭로시키며 그리스도의 오심을 앞당깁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 예수님처럼 희생하고 사랑하는 자리에는 강력하게 예수님의 성품과 능력이 나타납니다. 마지막 때에 있을 대부흥의 모습도 동일합니다. 아버지의 마음과 메시아성으로 교회가 회복할 때 이 땅에 대부흥이 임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드러나시고 나타나시고 계시되시는 걸 넘어 폭로되어질 때는 이방인과 유대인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하나 되어 한 새 사람으로 정렬될 것입니다. 크고 두려운 여호와의 날이 영광스러운 상급의 날이 되게 하는 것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자녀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는 것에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는 이러한 일들을 가능하게 하는 엘리야의 영을 가진 자들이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과 예수님의 성품이 부어짐으로 가정과 교회와 공동체가 하나 될 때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요셉을 통해 야곱의 가족이 고센 땅에서 살게 됩니다. 고센 땅의 고센은 나가슈에서 파생된 단어로 하나님께로 가까이 이끄는 땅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위해 특별히 구별하시고 지키시는 땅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센 땅이 존재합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가 바로 이 고센 땅입니다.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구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곳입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이끌어주는 곳입니다. 봐이가쉬. 요셉에게 다가간 유다의 모습으로 시작하는 이 봐이가쉬 주간에는 나가쉬를 훈련해야 합니다. 부르심과 비전 앞에 나의 의지를 먼저 작동시켜야 합니다. 나의 의지와 주님의 의지가 완전히 연합되어 그분이 나를 끌어갈 때까지 나의 의지를 작동시킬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의 마음을 구하며 아버지의 마음을 소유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것에 힘쓸 것입니다. 예수님의 형상을 나타내는 메시아성을 회복할 것입니다. 자신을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지체와 세상 가운데 실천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내가 가는 곳, 속한 곳마다 예수님을 폭로시킬 것입니다. 주님의 성품과 능력을 나타낼 것입니다. 나에게 허락하신 고센 땅에 감사함으로 거하는 한 주가 되게 할 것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나의 의지를 사용해 아버지의 마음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한 주 되길 기도합니다. 내 의지보다도 강한 주님의 의지가 나를 끌어당기는 것을 느끼며 주님의 의지에 완전히 사로잡히기까지 주님께 내 의지를 드리기에 힘쓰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부르심과 비전을 끝까지 붙잡고 나가 쉬하게 하옵소서. 마지막 때에 완성될 아름다운 구속사의 청지기로 수종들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또한 요셉의 마음을 격동시켰던 유다의 변화를 통해 한 주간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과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아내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하시며 아버지의 마음 깊은 곳까지 나를 인도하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들에게로, 자녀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할 엘리야의 영이 이미 나에게 부어졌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사랑을 이미 가진 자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을 두고 예수님께서 본이 되어 보이신 그 사랑을 삶 가운데 실천함으로 내가 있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됨을 넘어 폭로될 것입니다. 당신의 성품과 능력이 제한 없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로 인해 마지막 때에 있을 대부흥이 실현되는 우리 공동체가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남아있는 요셉의 가족들을 위해 구별하신 고센 땅과 같이 나의 가정과 공동체를 구별하시고 특별히 지키시고 보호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나아갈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봐이가쉬 말씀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리빙처치 주일 설교를 들어주세요.